도형의 기초 제6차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점, 그 다음에 직선, 그 다음에 평면의 위치관계, 점과 직선들의 평면에서 어떤 위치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또 공간에서 점과 직선과 평면은 어떤 위치관계에 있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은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공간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도 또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 가지, 첫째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그 다음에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그 다음에 공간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 수 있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생각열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열기. 교과서 160쪽 생각열기. 자, 국립태권도원의 체험관에서는 다음과 같은 레이저 선 통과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그림에서 보고, 이 그림을 잘 보고 이제 우리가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직선 L과, 이게 직선 L이고요. 이게 직선 M입니다. 그 사이에 사람이 껴있죠? 그러면 직선 L과 직선 M이 여러분 만나는 것처럼 보입니까? 현재 여기는 공간이에요. 평면이 아닙니다. 그러면 직선 L과 직선 M은 사람이 그 사이에 통과하고 있으니까 L과 M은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잖아요. 그렇죠? 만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 L과 직선 M은 평행한지 말해보자. 직선 L과 M은 분명히 평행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L과 M은 평행하지 않아요. 만나지도 않고 이렇게 평행하지도 않은 이런 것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평면에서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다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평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다음은 어떤 위치 관계? 점이 말입니다. 점이 직선 위에 있다. 그럼 여러분들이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 점이 직선 위쪽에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고 있다라고 여러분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는 말 그대로 직선이 점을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직선이 점을 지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점이 직선 위쪽에 있다는 얘기는 이 직선이 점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평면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실제 평면은 무한히 뻗어 있으며 경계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즉 평면을 그림으로 나타낼 때는 보통 유한, 즉 이렇게 한정된 공간에서 나타낼 수밖에 없지만 경계가 있는 여기 평행사변이나 이런 모양으로 나타내지만 표현상의 한계 때문에 그런 것이지 실제 평면은 무한히 뻗어 있으며 경계가 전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를 일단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이게 현재 평면에서의 위치관계입니다. 평면에서의 위치관계. 이 세 가지 경우만 나와 있죠. 자, 평면에서의 위치관계를 보면 두 직선이 일치하죠. 평면에서 이 지금 무한히 뻗어 있는 이 평면에서 두 직선이 만약에 그려진다면 일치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평면에서 평행한 경우도 있겠죠. 이 세 가지 경우 외에는 여기 경우의 수가 없습니다. 저 평면에서 두 직선은 이렇게 일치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직선이 평행하거나 이런 세 가지 경우 외에는 없다는 사실, 세 가지 경우를 꼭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그 밑을 보겠습니다. 이때 위에 3과 같이 한 평면 위에 두 직선 L과 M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 이렇게 만나지 않을 때 두 직선 L과 M은 뭐하다라고 한다? 네, 평행하다라고 합니다. 평행하다. 그 다음에 요걸 기호로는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죠. L과 M이 서로 이렇게 평행하다. L과 M이 이렇게 평행하다는 거. 평행하다는 거하고 이렇게 기호로 나타낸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이해를 했다면 161쪽에 있는 문제 1번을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1쪽에 있는 문제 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여기 오른쪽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A, B, C, D를 보고 다음 물음에 답하여 보자. 내점 A, B, C, D와 직선 BC의 위치관계를 각각 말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예, 직선 BC를 중심으로 해서 A, B, C, D는 각각 어떤 위치관계에 있느냐. 자, BC가 이제 BC에 대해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A는 직선 BC 밖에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D도 직선 BC 밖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B라고 하는 점은 직선 BC 위에 있죠. 그 다음에 요 C도 직선 BC 위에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각각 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변 AB. 이제 이번에는 이제 변 AB예요.
예, 변 AB 요거죠. 자, 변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을 모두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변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은 뭐예요? 변 AD도 있고 변 뭐도 있습니까? BC도 있죠. 이렇게 한 점에 여기 A, 여기서는 A에서 만나고 여기는 B에서 만나니까 그렇게 모두 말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이제 변 AD와 평행한 걸 여기 말해보라는 얘기죠. 변 AD가 어떤 겁니까? 이거죠. 자, 변 AD와 평행한 변을 찾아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변 AD와 평행한 것은 변 BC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것을 다시요. 변 AD와 변 AD와 변 BC가 평행합니다. 자, 그것을 기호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내죠? 자, 변 AD와 변 BC가 뭐하다? 평행하다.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 1번을 풀어보았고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 이제 공간에서의 직선의 위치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에서 서로 다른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다음 두 가지 경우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한 평면 위에 두 직선이 있는 경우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경우, 그리고 두 가지 경우로 나눕니다. 공간에서는 우리가 이것은 평면에서는 요 세 가지 경우밖에 없지만 공간에서는 이렇게 한 평면에 평면과 평면에 한 직선은 평면에 있고 한 직선은 평면에 있지 않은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눈다는 거죠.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야 되겠어요. 자, 그럼 계속 나갑니다. 한편 공간에서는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이 평행하지 않을 때가 있다. 이와 같이 두 직선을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한다는 거죠. 요건 지금 몇 번째 얘기냐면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게 바로 꼬인 위치에 있는 겁니다. 여기 꼬인 위치라는 말이 좀 새로 나왔는데요. 자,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은 한 평면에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같은 평면에 있으면 만나거나 뭐 평행하거나 겹치거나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는데 꼬인 위치에 있으려면 한 평면에 있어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공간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다음 네 가지 경우가 있다. 요 세 가지 경우, 즉 1번, 2번, 3번은 같은 평면 위에 있는 것이고 요 네 번째는 같은 평면 위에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1번 두 직선이 평행합니다. 두 직선이 같은 평면 위에 있으니까 우리가 평면에서의 위치관계에서 공부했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평행하거나 이런 경우밖에 없는데, 이제 이번엔 공간이기 때문에 어떤 한 직선은 한 평면에 있고 다른 직선은 그 평면에 위에 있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를 보면 직선 L과 직선 M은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절대 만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경우를 여기 만족할 때 우리는 그 두 직선이 무슨 위치에 있다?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합니다. 즉 공간에서 평행하지도 않고 서로 한 점에서 만나지도 않는 상태를 우리는 두 직선이 무슨 위치에 있다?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이 잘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161쪽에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사진에서 여기 이제 사진이 있습니다. 각 표지판의 방향을 나타내는 직선을 L이라는 직선이 쭉 갈 것이고요. N이라는 직선도 이렇게 쭉 갈 겁니다. M이라는 직선 저쪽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이 여기에서 나타내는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모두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일단 지워보고요. 그러면 뭐예요? 이 L이라고 하는 직선과 N이라고 하는 직선은 평행하죠. 그렇죠? 같은 방향, 이게 평행합니다. 그런데 이 L이라는 직선과 이 N이라는 직선은 만나지도 않으면서 공간이 서로 달라요. 만나지도 않으면서 서로 평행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L과 M은 꼬인 위치에 있다. 그러면 그것만 꼬인 위치에 있나요? 그렇지 않죠. N이라고 하는 직선과 M이라고 하는 직선도 만나지 않습니다. 같은 위치에 있지 않으니까 평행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L과 M과 N도 꼬인 위치에 있다라는 사실. 그러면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은 두 가지가 있네요. L과 M, M과 N. 이렇게 꼬인 위치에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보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수업 이런 경우 이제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도 우리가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꼬인 위치에 있는 걸 쉽게 알 수 있을까요? 자, 여기에서 이 도로와 이 도로는 지금 분명히 만나지 않죠. 그렇죠? 하나는 위에 갔고 하나는 밑으로 갔습니다. 고가도로니까. 그런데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도로는 뭡니까? 지금 얘기한 이 도로와 이 도로는 서로 꼬인 위치에 있다. 그것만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밑에를 지나가는 도로와 이 위를 지나가는 도로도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습니다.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꼬인 위치에 있는 그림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을 듣느라 고생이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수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